시편 성경 강해 육십육 편입니다. 서원. 첫째 대지, 권능의 하나님을 온 땅이 찬양할 것. 일 절에서 사 절. 둘째, 하나님이 권능으로 성도를 구원해 주심. 오 절에서 구 절. 셋째, 성도를 연단시키, 연단하시는 하나님. 십 절에서 십이 절. 넷째, 제물을 드려 서원을 갚음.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다섯째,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 십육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일 절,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발할지어다. 온 땅은 전 세계를 가리킵니다. 전 세계가 여호와께 즐거운 소리로 찬송하여야 마땅합니다. 이 절, 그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이름은 인격을 가리키는데 하나님의 인격에 합당한 찬양과 영광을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리문답 제일 문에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삼 절, 하나님께 고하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큰 능, 권능으로 인하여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할지어다. 하나님의 큰 권능으로 인하여 주의 원수들은 복종하게 되고 온 땅이 주께 경배하며 찬양하게 될 것을 가리킵니다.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과거에 애굽에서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을 내려 바로를 굴복시키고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해낸 것처럼 앞으로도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날 것을 가리킵니다. 오 절, 와서 하나님의 행하신 것을 보라. 인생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의 역사가 계속해서 되어지고 있는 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육 절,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되게 하셨으므로 우리가 도보로 강을 통과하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인하여 기뻐하였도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넌 것을 인하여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사건은 옛날의 일이지만 시편 기자는 신앙으로 그 역사적 사건에 참여한 것입니다. 칠 절, 저가 그 능으로 영원히 치리하시며 눈으로 열방을 감찰하시나니 거역하는 자는 자고하지 말지어다. 하나님은 열방을 감찰하여 살피시고 권능으로 그것을 치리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고 심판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자고하며 망합니다. 팔 절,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 송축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일 절의 온 땅이여와 같이 온 세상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송축하고 그 송축 소리가 하나님께 들리게 하라는 것입니다. 구 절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의 영적 생명을 살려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셔서 실족지 않게 해주십니다. 성도가 만일 실족하게 되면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건져주십니다. 여기서 실족지 않게 해주신다는 것은 그릇 행하지 않게 보호하며 재앙과 환난에 빠지지 않게 해주신다는 뜻입니다. 십 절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같이 하셨으며 은을 녹여서 찌끼를 제거하고 순은을 만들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여러 가지 환난에서 연단하여 죄와 모든 불순한 것들을 제거하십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통해서 사람의 교만과 인본주의가 깨어져 나가고 연단을 받아 하나님께 합당한 인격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시험이 올 때 자기의 잘못을 찾아 회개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 말씀대로 바로 서 나가야 됩니다. 십일 절 우리를 끌어 그물에 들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두셨으며 사람들로 우리 머리 위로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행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성도를 연단하실 때에 끌어 그물에 들게 하십니다. 이것은 악의 세력에 포위당하게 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어려운 짐을 허리에 두십니다. 성도로 무거운 짐을 가지고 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로 성도의 머리 위로 타고 가게 하십니다. 이것은 원수가 승리하여 성도가 모욕과 압제와 수치를 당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물과 불과 물을 통행하게 하십니다. 이것은 불같은 시험과 홍수 같은 시험을 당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 같은 시험을 이길 가망이 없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기게 하시고 풍부한 곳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어려운 시험을 당할 때 피할 길을 찾아야 합니다. 피할 길을, 피할 길은 첫째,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둘째, 말씀대로 바로 서야 합니다. 말씀대로 바로 하면 아무리 큰 시험이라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생각과 수단으로 하면 점점 더 함정에 빠져듭니다. 십삼 절 내가 번제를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바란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수양의 향기와 함께 살찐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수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환난 가운데서 서원한 것을 갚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본 시인은 환난 때에 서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번제를 가지고 성전에 들어가서 갚기로 결심했습니다. 십육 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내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 의롭고 경건한 신자를 가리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입니다. 본 시인은 하나님께서 자기 생명을 위해 역사하신 큰 이적을 모든 성도에게 선포하려는 것입니다. 십칠 절 내가 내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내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은혜 받은 자의 특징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그 혀로 높이 찬송하는 것입니다. 부르짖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내 혀로 높이 찬송한다는 것은 소망과 기쁨이 있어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 내가 내 마음에 죄악을 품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마음에 죄악을 품고 기도하면 주께서 듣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하고 청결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하며 또 형제와 화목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을 볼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십구 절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주의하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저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본 시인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습니다. 그것은 죄를 회개하고 마음의 악을 품지 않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가 행할 바를 행하면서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아멘.